이천십팔 년 삼월에 구입한 매빅 프로입니다. 벌써 내년 삼월이면 여섯 살이 되는군요. 매빅 프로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출시되었죠. 출시 당시 매빅프로 콤보 가격이 백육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조종기입니다. 휴대폰이나 패드를 연결해서 써야 하죠. 요즘 휴대폰은 이 조종기와 연결하는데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이 배터리는 이천이십 년에 새로 구입한 것입니다. 처음 구입한 배터리가 배부름 현상으로 더 이상 사용이 어려워 구매를 했죠. 매빅 프로는 최대 비행시간이 이십칠 분이지만 배터리 잔량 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평균 비행시간이 이십일 분밖에 안 되죠. 오 년 전에는 비행시간이 약 이십 분이면 짧은 시간은 아니었어요. 배터리 세 개로 한 시간 이상 비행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비행시간 이십 분이면 엄청 짧다고 생각되죠. 요즘 디제이아이 드론은 거의 오십 분 가까이 비행하니까요. 비행을 위해 배터리와 조종기를 충전해야겠죠. 조종기에 휴대폰을 거치해볼까요? 휴대폰과 케이블을 연결하는데 불편합니다. 휴대폰을 고정하려니 불편하네요. 그래서 설치하는데 조금 번거롭지만 아이패드 미니로 바꾸겠습니다. 설치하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화면이 크니까 보기에는 시원합니다. 이것으로 비행 준비는 모두 마쳤습니다. 먼저 랜딩 패드를 설치해야겠죠? 오랜만에 매빅프로 비행이라 흥분되기도 하고 조금 긴장되기도 하네요. 매빅 프로는 무게가 칠백삼십사 그램으로 에어쓰리 무게 칠백이십 그램과 비슷합니다. 크기도 비슷한데 에어쓰리가 표 안나게 조금 큽니다. 자, 이제 이륙해볼까요? 오랜만에 들어보는 매빅 프로의 prop 소리입니다. 이륙을 한 뒤 hovering을 하면서 기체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초보 시절 때 prop을 잘못 끼워 이륙할 때 prop이 이탈하면서 추락한 적이 있었거든요. 드론을 처음 날리시는 분은 이렇게 hovering한 상태에서 점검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드론 교육장에서 교육을 받으실 때 필수 사항이기도 하지요. 이제 힘차게 비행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넓은 하늘을 마음껏 비행하고 있습니다. 미니보다는 기체가 묵직해서 마치 에어쓰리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매빅 프로가 오랜만에 비행하고 있는데 일정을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율 비행을 마치고 RTH 테스트도 해보죠.
매빅 프로가 홈포인트로 귀환하는 감각은 아직까지는 있네요. 이번엔 퀵샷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매빅 프로는 퀵샷 종류가 세 가지밖에 없네요. 퀵샷 종류가 많지 않아 다소 아쉽지만 오 년 전의 드론치고는 촬영 방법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Three, two, one.
드로니와 헬릭스 그리고 로켓을 순서대로 촬영해봤는데 에러 없이 잘 촬영이 되네요. 이번엔 자동차 액티브 트랙도 해볼까요? 매빅프로 출시 당시 액티브 트랙이 신기하다는 영상들이 많이 소개되었죠. 지금 테스트해봐도 추적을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따라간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였죠. 사실 매빅프로 구입 후 이러한 다양한 기능을 사용 못해봤어요. 주로 동영상과 사진 촬영하는 데 사용하였고 매빅 프로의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는 거의 사용을 하지 못했습니다. 초기 모델치고는 기능이 너무 좋았죠. 지금도 배터리 용량만 늘어난다면 에어쓰리와 같이 비행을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 년 전에 출시된 드론치고는 있을 건 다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매빅 프로를 이용하여 픽스포디 캡처 촬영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